सबैलाई जय मसीह। आज फेरि पनि हामी परमेश्वरको वचन प्रस्थानको पुस्तक दोस्रो अध्याय 11 पददेखि हामी हेर्न गइरहेका छौँ र आज शीर्षकमा रहेको छ मोसा भागेर मिदान गएका। 다시 한번 볼게요. मोसा भागेर मिदान गएका।
미단.
모세는 네, 도망쳐서 미단에 갔다는 말이죠. 미단이라고 하죠, 한국어로.
네, 한국말로는 미디안이라고 해요.
네, 네, 미디안에
미디안. 오케이.
네, 11 पदबाट हामी सुरु गर्छौँ। जब मोसा ठुला भए तब तिनी आफ्ना भाइ बन्धुहरू कहाँ गए।
जब तब가 나왔네요. 뭐뭐 할 그때죠.
네,
모세가 컸을 때, 에, तब <laughs> 컸을 때 그는 자기의 형제입니다.
네,
भाइ बन्धु는 형제들에게 갔습니다.
네. र तिनीहरूले गरेका कठिन काम देखे।
कठिन은 뭐예요? 어려운, 힘든, 어려운, 힘든 그런 뜻이죠.
गाह्रो, 네, गाह्रो, 어려운। 네,
그들이 했었던 어려운 일들을 보았습니다.
네. तिनले आफ्ना भाइ बन्धुहरूमध्ये एकजनालाई,
네, 그는 자기의 형제들 중에 한 사람에게, 즉 다시 말해서 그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네, अर्थात् एकजना हिब्रूलाई एकजना मिस्त्रीले हिर्काइरहेको देखे।
한 사람 히브리, 한 명의 히브리인을 한 사람 미스리죠, 미스리. 그 애굽 사람이 हिर्काउनु हिर्काइरहनु, 때리고 있는 것을, 때리는 것이 아니라 때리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네, 네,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네,
요 बन्धु 하잖아요. बन्धु가 친구, 형제, 동료란 뜻이 있는데 भाइ भाइ बन्धु가 있고 दाजुभाइ가 있잖아요.
네, 네.
그 뭔 차이가 있어요?
दाजुभाइ는 우리 보통 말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번두라는 거는 약간 종교하고 조금 관계가 있어요. 여기 힌두교의 산스크리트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번두라는 거는 여기도 भाइ예요. 그래서 여기 구루쿨 혹시 들어보실지도 모르는데 여기 산스크리트 학교예요. 산스크리트 학교에서 공부하는 친구들끼리로 दाजुभाइ라고 불리면 안 돼요. 거기는 दाजुभाइ 약간 친구들이라는 느낌이에요. भाइबन्धु라는 그곳에서 약간 산스크리트어로 भाइबन्धु라고 씁니다. 친구 뜻이도 되고요. दाजुभाइ 형제의 뜻이도 될 수 있습니다.
형제,
그래서 아주 정확히 말하면 그냥 친구 사이예요. भाइबन्धु라.
친구 사이, 예, 그래요. 친구들, 형제들, 형제인데, 꼭 그 혈연, 그러니까 이렇게 한 엄마 아빠에서 난 건 아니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12절 가겠습니다.
네, 12 पद। तब तिनले यताउता हेरे र कोही पनि नदेख्दा त्यस मिस्रीलाई मारेर बालुवामा पुरिदिए।
그때 그가 였다 오다, 였다 오다는 여기저기죠. 여기저기.
네, 여기저기.
였다 오다 헤르누스 여기저기를 보고서 그리고 꼬이뻔히 아무도 누구도 너 됐다 아무도 보지 않았을 때에 그 애굽 사람을 마레러 죽여서 발루와 많이 하네요.
네.
우리
네.
저기
모래.
모래에 뿌르누는 메우는 거예요. 메우는 거. 지난번에 우리 센터에 좀 구멍을 너무 홀을 너무 많이 팠더니 그것을 뿌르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해요.
पुर्नु। 네.
네, 그래 메우는 거고. 우리 네, 뿌르누 뿌르디에 메워버렸습니다.
네.
메우다, 채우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13절.
네. 13 पद। भोलिपल्ट त्यहाँ जाँदा दुईजना हिब्रूहरू आपसमा कुटपिट गरिरहेका 조금 가렸어요. 조금 내려주시.
그래요?
네. गरिरहेका तिनले देखे।
भोलिपल्ट 그 다음 날이죠. 다음 날 그곳에 갔을 때 두 명의 히브리 사람이 서로 आपसमा는 서로죠. 서로 कुटपिट कुट्नु पिट्नु 때리고 때리는 거. कुट्नु하고 पिट्नु하고 뭐가 틀려요?
कुट्नु는 남한테 कुट्नु, 누가 때리고 약간 서로 싸우는 거예요. 누가 때리면서 둘 다.
पिट्नु는
받기만
때리다라는 뜻도 있잖아요. पिट्नु.
네, 때린다는 कुट्नु도 남한테 하는 거예요, 자기가.
कुट्नु는 무슨 뜻이? 남에게 कुटपिट.
네, 남에게 कुट्नु.
다른.
कुट्नु만 나오면 근데 또 पिट्नु는 나오잖아요. पिट्नु도 자기가 하는 거고요. 다른 사람이 자기한테 하는 거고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런 뜻이가 있어요. कुट्नु पिट्नु 같이 나오면.
그래서 이제 서로 싸우는 거죠. 서로 싸우고 있었던 것을 그가 보았습니다.
네, 서로 싸우는. 네. तिनले अन्याय गर्ने चाहिँलाई भने, तिमी आफ्नै हिब्रू मान्छेलाई किन हिर्काउँछौ?
그가 अन्याय, न्याय는 뭐예요? न्याय는 공평한이죠. 공평한. 근데 अन्याय 하면은 불공평한, 그 잘못한 거예요. 잘못한 사람에게 말하기를 뭐라고 그랬어요?
네.
너는 너 자신이 히브리 사람을 왜 हिर्काउँछौ 때리느냐.
네.
그러니까 너가 너의 히브리 사람을 왜 때리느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14 पद।
네.
त्यसले भन्यो, कसले तिमीलाई हाम्रो शासक र न्यायकर्ता तुल्यायो?
그가 말하기를 누가 너를 우리의 사석, 사석은 뭐예요? 통치자죠. शासन गर्नु 할 때 사선은 통치하는 거고 사석은 통치자예요.
네.
통치자와 न्यायकर्ता, कर्ता는 뭐뭐 하는 사람이죠. न्याय가 공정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심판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네.
심판, 재판, न्यायकर्ता 하면 이게 그 우리 사사기도 न्यायकर्ता죠.
네. 심판. 네.
그래서 심판자로, 판단자로 만들었느냐.
त्यस मिश्रीलाई मारे जस्तो मलाई पनि मार्न चाहन्छौ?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를 또한 죽이기를 원하느냐.
네. तब मोसाले डराएर मनमनै भने, अवश्य यो कुरो फिजिन लागेछ।
그때 모세가 두려워서 뭔마 뻔히 혼자 किन मनमै त्यसरी बोल्छ?
मनमनै
मनमै
자기 마음속에서요. 그냥
मनमा मात्रै गर्दा हुन्छ नि, तर मन मन दुईटा आयो कि किन?
मनमा는 मनमनै मनमा पनि भन्न मिल्छ, तर यहाँ चाहिँ 다른 사람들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기에 대한. 그래서 자기 마음속에서 그냥 본인이 그러면 안 되는, 약간 본인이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건지. मनमनै 자기 마음속에서.
마음속에서 뭐마
मनमा भने भन्दा मनमनै भनेका, मनमनै.
뭐뭐네.
मनमा보다 मनै가 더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요. 어쨌든 표현 이 네팔 분들의 표현이니까요. 뭔마 번내 본다. 번에 말하기를 마음에 말하기를 어버셔예요. 분명하게 이 일이 피즈는 이렇게 퍼지는 거예요. 퍼질 것이다. 이 일이 퍼질 것이다. 라게쳐 이렇게 뭐 일어날 것이다 그런 뜻이잖아요.
네.
이 일이 퍼지는 것이 일어날 것이다. 그런 뜻이고요.
लागेछ. फिजिन.
비지너, 비지누,
네, फिजिन는 뭔가 separate 되는 거, 벌리는 다스.
퍼일리노.
उस्तै उस्तै.
네. 10.
15 पद। फारोलाई यो कुरा थाहा भयो र उनले मोसालाई मार्ने विचार गरे।
바로에게 이 이야기가 다 보여 알려졌고 그랬죠?
네.
바로에게 이 일이 알려졌고
네.
바로레 요꾸라 다 보여.
이야기 아닌가요? 일이보다.
이 일이 이야기가 요 바로레 होइन 바로레 यो कुरा थाहा भयो. किन 바로라이
바로네.
바로ले यो कुरा थाहा भयो। फारोले는 바로가 직접 아시는 거고요.
어.
바로लाई 하면은 누군가를 바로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그죠? 바로에게 이 일을 다 보여면, 다 보여는 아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लाइ가 있어요.
알려준 게 아니라 아는 거잖아요.
थाहा भयो। फारोलाई यो कुरा थाहा भयो। फारोलाई यो कुरा थाहा भयो। 그러니까 바로 직접 가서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근데 목적어가 있을 때 이제 바로에게 이 이야기를 누가 알려줬다.
네.
뭐 부자의 디요.
네.
여설이 거려본데키 타 보여 보여본데키 아퍼일레 찐내고이나
थाहा भयो मात्र आयो भने आफैले चिनेको हो, तर लाई भयो भने आफैले चिनेको होइन।
알려줬다.
फारोले भयो भने आफैले चिनेको हो, आफैले थाहा पाएको।
어, 어,
그래서 뭔가 여기 translation이 뭔가 좀 그래요.
어. 어쨌든 조금 이해가 안 되지만 안 되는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가 모세를 죽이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네. तब मोसा फारोदेखि भागेर मिधान देशमा गए र त्यहाँ एउटा कुवानेर बसे।
그때에 모세가 바로로부터 도망쳐서 미디안, 뭐 한국은 미디안이라고 그러고요. 미단이라고 그러네요.
네.
미단,
네.
미단 땅으로 갔고 거기서 한 꾸아. 꾸아는 어떤 걸 꾸아라고 그래요?
कुवा는 약간 조그만 이 샘물 나는 게 조그맣게 약간 아주 조그맣게 그 पोखरी 아미니 कुवा भन्छौँ, तर त्यहाँ 거기 कसरी भन्छ मलाई थाहा छैन कोरियनमा चाहिँ।
옹달샘 번쳐. 옹달샘.
네, 그 물이 물수에서 나오는 거, 물수 아니고 수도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약간
옹달샘 번쳐. 옹달샘.
뭐라고요?
옹달샘. 샘, 샘. 옹달샘.
아, 네, 아마 그거 맞을 거예요. 그 맛있는 물이에요.
<laughs> 네, 네.
저 아예 모르겠어요.
그렇죠.
한국에서 그렇게 본 적이 없으니까 네팔에는 아직도 많습니다.
산에서 내려와서 이제 먹을 수 있는 물이 내려와서 고인 곳, 이런 곳을 이제 꾸아라고 하거든요. 꾸아 네르, 꾸아 니르, 네, 꾸아 니르도 되고 네르도 되고 됩니다.
아, 네. 네러.
네르.
네.
그러니까 꾸아 그 우물 옹달샘 옆에 앉았습니다. 그 당시는 뭐, 네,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16 पद।
16번.
मिधानका पुजारीका 7 जना छोरीहरू थिए।
미디안의 부자하리에 7명의 딸들이 있었습니다.
네. तिनीहरू त्यहाँ पानी भर्नलाई आए।
भर्नु는 뭐예요? 뭐 그 서류 같은 걸 작성하기도 되지만 물을 이렇게 담는 것, 채우는 것도 그죠? 그래서 이제 뭐 서류 같은 것을 이렇게 채우잖아요, 빈칸을.
भर्नु।
그래서 요 कागज भर्नुस् 그러는데
खाली ठाउँ।
그녀들은 그곳에 물을 भर्न 채우려고 왔습니다.
र आफ्ना बुबाका भेडा बाख्रालाई पानी खुवाउन ढुँड भर्न लागे।
그 자기의 아버지의 भेडा बाख्रा는 그 가축이에요. 그냥 양과 염소이기도 하고 꼭 양과 염소를 말하나요?
네.
아니면 다른 그냥
네, भेडा बाख्रा면 그냥 다른 거는 뭐예요? भेडा는 양이고 बाख्रा는 염소고 다른 거 뭐 있어요? 똑같은 거.
소 같은 것도 기르지. <laughs>
아, 소는 गाईबस्तु라고 합니다. 소는 गाईबस्तु.
गाईबस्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내가 하고요. भेडा बाख्रा 예, 가축들을 양과 염소를 물을 먹이려고 गुँड भर्न लागे.
네.
이렇게
ढुँड.
부드. 이게 이 부드는 두드는 그 뭐예요?
ढुँड라고 합니다.
설명 좀 해주세요.
ढुँड는 여기 가축들 뭔가 맛있는 거 먹이려고 나무로 만드는 통이에요.
아,
거기에다가 뭐 옥수수나 뭐 쌀이나 거기에 놓고 먹일 수 있어요.
그죠.
또는 여기에서 물 채워놓고 물도 마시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구유라고 하죠. 한국말로는 구유라고 하고요. 외양간 같은 데다가 먹이를 주는 곳, manger라고 하죠.
네네.
그래서 우리 크리스마스 때 되게 많이 이게 부르는 찬양 중에 manger라고 하는 manger, 망건지 뭐 모르겠네. 이게 나오는데 그게 이제 구유입니다. Good는 뭐예요? Good는
물은 nest예요. Nest. 아, 예, 새, 네, 새들 사는 게 네, 굴이라고 합니다.
둥지죠, 둥지. 새들, 그 동, 이제 뭐죠? 그 둥지, 둥우리 이런 것을 말합니다. 17절.
17 पद। यसै बीचमा गोठालाहरू आएर तिनीहरूलाई धपाउन लागे।
그 사이에, 그러니까 그런 물을 떨어온 그 사이에 목자들이 와서 그녀들을 덮아오너 쫓아내려고 했어요. लाग्यो, 뭐 하려고 하다 그런 거죠.
네. तर मोसा उठेर तिनीहरूलाई सहायता गरे।
그러나 모세가 일어나서 그녀들을 쌓였다 그래. 아주 멋있습니다. 멋있는 남자죠.
네.
도와주었어요.
र तिनीहरूका भेडा बाख्राहरूलाई पानी खान दिए।
그녀들의 그 양과 염소에게 물을 먹도록 했습니다.
네. 18 पद। जब तिनीहरू आफ्ना बुबा रुएल कहाँ आए तब उनले सोधे।
여기까지가 맞네요. 접어 떠버 뭐뭐 할 그때네요.
네.
그녀들이 자신의 아버지 루엘이죠. 한국말로 루엘인데 루엘에게 갔었을 때 그때에 그가 묻기를 질문하기를
네. 네. तिमीहरू कसरी आज यति चाँडै आयौ?
너희들이 어떻게 오늘 여띠 이렇게 짜라이 빨리 왔냐? 네, 19절.
19 पद। तिनीहरूले भने, एकजना मिस्रीले हामीलाई गोठालाहरूका हातबाट छुटाए।
쫓다오는 자유하게 하다, 구해주다 이런 뜻이죠. 그녀들이 말하기를 한 사람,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고탈라하루, 그 목자들의 손으로부터 추다에 구해주었습니다. 자유하게 해줬습니다.
त्यसबाहेक तिनले हाम्रा निम्ति पानी तानेर भेडा बाख्राहरूलाई पनि पानी खान दिए।
떼어스 바해 그 외에도, 그래서 심지어는 그것 외에도 심지어는 그는 우리를 위해 물을 따내라. 물을 이제 이렇게 밑에서부터 아마 물을 좀 이렇게 했나 보죠.
इनार चाहिँ गहिरो हुन्छ।
딴 눈은 땡 당기는 거니까.
इनारबाट चाहिँ पानी तल हुन्छ अनि तान्नुपर्छ पुल्ली।
तर अहिले चाहिँ त्यो मोसाले त्यो कुवामा छ नि, कुवा चाहिँ गहिरो छैन, किन तान्ने हो?
कुवा।
तान्नु पर्दैन।
कुवा काहीँ काहीँ गहिरो पनि हुन्छ सर, सबै माथि मात्र हुँदैन, काहीँ काहीँको कुवा गहिरो पनि हुन्छ, काहीँ काहीँ तान्नु पर्ने पनि हुन्छ।
हो र? <laughs> 깊은 कुवा도 있답니다.
어쨌든요.
옹달샘도 있답니다.
네.
있겠죠. 예, 그래 भेडा बाख्राहरूलाई 또한 양과 염소에게 또한 물을 먹도록 했습니다.
네. खाना दिए।
아니 20절.
20 पद। तब उनले आफ्ना छोरीहरूलाई भने,
그리고 그래서 그는 자기의 딸들에게 말하기를,
तिनी कहाँ छन्? किन तिमीहरूले ती मानिसलाई छोडेर आयौ?
띠니는 이렇게 낮게 표현한 거죠. 그가, 그 녀석이 그런 뜻일 것 같아요.
네.
떠가 보면 더 낮은 폼이지만 어쨌든 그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그가 어디에 있느냐?
네.
그가 어디에 있어? 왜 너희들이 그 사람을 남겨두고 왔느냐?
जाओ र हामीसित खान तिनीलाई बोलाएर ल्याओ।
가라. 그리고 우리와 함께 먹도록 그를 불러서 데려와라.
네. 21 पद। तब मोसा ती मानिससित बस्न राजी भए।
राजी भयो, राजी भयो는 राजी हुनु죠. 이것은 동의하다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저 위에다가 아까 동사를 잘못 써버렸는데, 그래서 그때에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모세는 이 사람들과 함께 앉는 것을, 머무는 것을 동의했습니다.
उनले आफ्नी छोरी सिप्पोरा चाहिँ मोसालाई विवाहमा दिए।
그가 자기의 딸 시보라라고 하죠. 그는 시보라, 똑같네요. 시보라를 모사에게 결혼하도록 주었다. 결혼해 주었다니까요. 결혼하도록 했다. 그런 뜻이겠죠.
그리고 여기 विवाहमा दिए는 뭔가 좀 이해가 안 돼요. विवाह गर्नको लागि दिए 좀 그렇게 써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더 맞는 표현이죠.
네, 뭔가 좀 약간 위에도 그렇고 여기도 뭔가 좀 그러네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팔어 문장에.
네.
<laughs>
예, <laughs> 22 पद। सिप्पोराले एकजना छोरो जन्माइन्।
시포라가 한 남자아이를 낳았습니다.
र मोसाले त्यसको नाउँ गेर्शोम राखे। 좀 어렵네.
게르셈, 게르셈, 게르솜, 게르소모, 세모이나.
네, 게르셈. 처음이요. 아, 맞네요.
게르솜, 게르솜.
게르솜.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게르솜 락했다. 두었다. 이름 게르솜이라고 했다.
राखे। किनकि तिनले भने,
왜냐하면 그가 말하기를
म विदेशमा प्रवासी भएर बसेको छु।
비데시면 외국이고요.
네.
소데스 하면 자국, 자국. 소데스는 자국. 아퍼 있고 데스. 그러니까 외국에서 프로바시 이것은 외국인, 이방인인 거죠. 외국인이 되어서 살았다. 버세꼬추 살았다. 그런 의미로 그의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데이스바.
23 पद। धेरै दिन बितेपछि मिश्रका राजा मरे।
여러 날, 많은 날, 비트누는 뭐 지나가다, 뭐 그런 뜻이죠. 뭐 지내다 그런데 여러 날이 지난 후에 만체번이 죽으면 이제 비트누 뭐요 그러잖아요.
네, बित्नु라고 합니다.
이렇게 지나간 거예요. 인생이 지나간 거죠. 그래서 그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네.
죽었다는 표현을 비트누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여러 날이 지난 후에 미스라가 애굽의 왕이 죽었습니다.
네. इजरायली जातिले दासत्वको कारण सुस्केरा हालेर पुकारा गर्न लागे।
네. 수스케라 할루누는요, 한 탄식을 하는 거예요. 이게 숙어예요. 숙어. 수스케라 할루. 할루는 어떤 거, 넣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수스케라 할루는 그냥 한숨을 쉬다, 탄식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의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 다쏘, 다스는 뭐예요? 종이죠. 다스더버, 종된, 종이 되었기 때문에
네.
네.
탄식하면서 पुकारा, पुकारा는 이렇게 고함을 지르는 게 소리를 지르면서 시작했다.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네.
여기 맞나요? 종이 되었다. 종이 되었다.
네, दासत्व 그거는 맞고요. कारण सुस्केरा हालेर पुकारा गर्न लागे라는 거는 뭔가 기도하는 것 같아요. 아주 하나님한테 우리 봐달라고 सुस्केरा हालेर पुकारा는 기도거든요.
뭘까? 그러죠. पुका르는 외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소리를 막 브라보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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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런 것처럼 소리를 지르며 외치는 cry out이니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한 거죠.
दासत्वको बन्धनमा तिनीहरूले गरेको पुकारा परमेश्वर कहाँ पुग्यो।
이게 종된 그 구색, 종이 된 그런 번단은 묶여 있는 거예요. 묶여 있는 거. 매임, 종으로 묶여 있는 것에 그들이 했었던 पुकारा, 외침이 부르짖음이 하나님에게 이르렀습니다.
네. 24 पद, परमेश्वरले तिनीहरूको सुस्केरा सुन्नुभयो।
하나님께서 그들의 सुस्केरा 탄식을 들으셨습니다.
네. र अब्राहम, इसहाक र याकुबसित गर्नुभएको आफ्नो करार सम्झनुभयो।
아브라함이죠. 여기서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함께 했었던, 맺었던, 했었던 자기의 언약을, करार, 약속을 기억하셨습니다. 네. 와 하셨던, 했던, 오케이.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많이 먼 길 같이 갔다 와가지고 피곤할 텐데 잘 쉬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